네, 안녕하십니까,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을 보면 조금 답답한 마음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또 배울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주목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저 초췌하죠, 그쵸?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좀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좋으면 저도 좋고, 코스닥 시장이 좋지 않으면 저도 조금 초췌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시장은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죠. 우리나라 시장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MSCI 이머징 마켓의 어떤 자산 배분이라든지 하는 부분으로 인해서 외국인들 매도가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있었고, 시장이 이렇게 좀 조정을 받는다면은, 그래서 오늘 좀 단기 추세가 좀 깨지는 모습이 좀 보였어요. 자, 단기 추세가 깨지는 모습이 보이면 우리 이제 두 부류의 이제 투자자로 좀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투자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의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한번 버텨봐요. 왜냐하면 시장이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만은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좋고요. 반도체 업황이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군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죠. 특히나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시스템 반도체 이번에 좀 강력하게 투자를 하겠다라는 얘기들도 나왔기 때문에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장비주들 좋아질 가능성 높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2019년도에 보면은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코스닥 시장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이다라는 점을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이 오른다면 당연히 코스닥 시장도 오를 가능성이 높겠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제약바이오 관련된 부분이 뭐 헬릭스미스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HLB라든지 아니면은 코오롱생명과학이라든지 여러 부분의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대비해서 올해로 보자면 성장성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200% 이상 성장을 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정부에서도 일단은 제약바이오 관련돼서도 정책적으로 밀어주겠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러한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코스닥 시장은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밀리고 있는 부분은 무조건 한번 버텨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예전에 제가 이제 동영상에서도 단기적인 투자 전략은 뭘 생각을 하셔야 되냐 하면, 오늘 팔았던 매매 주체들이 그러한 내용들을 모르고 팔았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을 알면서도 팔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오늘 밀렸던 부분은 그러한 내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밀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전자로 생각을 해본다면 시장이 밀리더라도 이러한 호재들이 있으니까 올라갈 거야. 그럼 버텨야 되죠.
만약에 이제 후자로 생각을 해본다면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호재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주식을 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도 팔아야 되겠죠. 어느 쪽으로 우리가 좀 저울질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기술적 분석으로, 그러니까 단기적인 어떤 매매를 할 때는 시장의 어떤 펀더멘탈이라든지 시장이 향후 나올 수 있는 이슈에 초점을 맞추시기보다는 단기적인 어떤 심리에 따라서 매매를 조금 원활하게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거 일단 기억을 해두시고, 제가 지금 뭐 우리 동영상 예전에 제가 녹화해놨던 부분을 보면 뭐 추세에 대해서라든지 하는 부분들도 올려놓았는데요. 최소한 일단 단기 추세가 전환되기 전까지는 시장은 조금 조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장의 대응 방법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 정도가 되죠. 매수가 가능한 시장이 있고요. 매도는 하지는 않지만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장이 있고요. 반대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시장이 있고요. 매수는 가능하지 않지만은 종목을 바라봐야 되는 시장. 이렇게 이제 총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장기 추세가 깨지는 이러한 시점 자체는 종목을 추가적으로 매수는 하지는 않지만은 일단 관망해야 되는 시장. 왜 그러냐면 일봉상의 추세가 깨지게 되면 종목은 일반적으로 이제 한 3개월 정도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일단은 단기적인 매매는 탈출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단기적인 투자 부분은 일반적으로 한 60분봉 혹은 30분봉상의 추세를 얘기를 해요. 이러한 부분에서는 조정을 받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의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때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밀리면 반등을 하고 반등을 하면 밀리고, 이게 이제 반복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오늘처럼 코스닥 시장이 밀리고 난 다음에 다시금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야, 이제 시장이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반등 자체가 단기적인 추세를 넘느냐 넘지 못하느냐가 향후에 더 세게 밀리느냐 아니면은 슈팅이 나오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서 시장이 반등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반등에 흥분하기보다는 단기 추세를 좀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주목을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은 가는데 우리는 못 간다. 왜 이러냐? 혹은 야, 다른 종목들은 가는데 내 종목은 못 간다. 왜 이러냐? 왜가 중요하진 않아요. 주식은 항상 액션이다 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액션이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가격, 그 등락 안에 모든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서 단기 매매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